알려져 있는 말 중에 하나인데, 지구상에 있는, 내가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지, 프로의식이 없는 사람은 내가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랬잖아. 98%는 안 된다 그래요. 왜? 된다 그러면 자기가 할 일이 많아져요. 그러니까 항상 나는 그다음부터는 무조건 자동차 28살에 자동차 처음 사가지고 탁, 탁 운전하고 있는데 뒤에서 내가 또 예민하거든. 또 가수라서 막 이렇게 뒤에서 막 삑삑 이런 소리가 나. 아주 탁 서비스 센터 가가지고 삑삑 이거 소리가 나는데 대답이 뭐게? 원래 그러는데요? 야, 씨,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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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 너무 원래 그러는데요. 그래요. 90%가 그런다니까. 그 나머지 10%끼리 경쟁하는 거야. 대부분은 안 해요. 진짜야. 그걸 언젠간 느낄 거야. 여러분도 아직까지 못 느꼈겠지만 대부분은 안 한다니까? 90%는 안 해. 그게 그런데 모든 동물들이 다 그렇다며. 개미도 그렇다며. 이렇게 딱 이렇게 해갖고 일을 시켜보면 90%는 놀고 10%가 한다며. 그래서 야, 이 10%는 대단하다 해서 잘 들어봐. 이 10%만 놓고 풀었더니 또 10% 중에 90% 또 놀더라는 거야. 원래 그런가 봐. 개미던 사람이건. 귀찮아한다라는 거예요.